안녕하세요. 이 세상 최저가를 찾아드리는 아따리뷰입니다. 오늘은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죠. LG전자 울트라 HD 75인치 TV 최저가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드릴 기회가 찾아왔네요. LG TV 좋은 거 누가 모르나요? 급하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 하고 바로 가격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 가격 무려 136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12만원 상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와우 전용 즉시 할인 12만 4,710원, 와우 전용 카드 즉시 할인 2만원 추가 할인, 쿠폰 할인 49,790원까지. 지금 할인폼이 아주 미쳤습니다. 그래서 얼마냐고요? 136만원짜리 LG 75인치 TV를 무려 105만 510원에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남들보다 무려 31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정보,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구독 안 누를 수가 없겠죠? 해당 제품은 당연히 LG 본사에서 직접 배송해드리고요. 배송비, 설치비, 사다리차 비용까지 모두 무상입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당장 확인하고 싶으실 텐데요. 우선 이런 특가는 자주 하는 게 아니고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구매 링크로 들어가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나 할인 혜택이 종료되었다 해도 절대 실망하시지 마세요. 제가 또 할인 정보를 가져와 드릴 거니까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장점은 울트라 HD 화질입니다. 울트라 HD는 FHD보다 4배 많은 픽셀로 정교하게 화질을 표현하여 선명하고 섬세한 화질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깔끔한 홈테리어의 안정감을 더해주고 대화면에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알파7이 탑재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어떤 영상을 시청하든 상관없이 인공지능이 영상을 스스로 분석하여 콘텐츠에 맞는 화질과 사운드를 제공해줍니다. 쉽게 말해 영화는 영화관에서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스포츠는 경기장에서 관람하는 것 같은 느낌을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